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성탄절 둘째 주일 그리고 새해 주일 벙커업 말씀은 마태복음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아멘. 벙커업 친구들 Happy New Year! <laughs> 새해가 밝았어요. 우리 친구들 한 살씩 더 먹었네요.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동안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튼튼한 한 해 보낼 수 있기를 우리 벙커업 선생님들이 올 한 해 동안 늘 기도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 처음 갔을 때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처음 갔을 때 기억나나요? 어땠어요? 네. 많이 울었다고요? 네. 정말 많이 울었다고요? 네, 맞아요. 부모님과 떨어지고 싶지 않아서 어린이집 문 앞에서 떼를 쓰고 울었던 기억이 우리 친구들에게는 한 번쯤 다 있을 거예요. 그쵸? 우리 친구들이 근데 왜 그렇게 울었을까요? 아마 부모님과 처음 떨어져 보기 때문에 혹시 잠깐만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별하는 건 줄 알고 무서워서 그러진 않았을까요? 아마 세상에 나 혼자 남겨지는 것 같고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울었겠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조금 시간이 지나서 어린이집에 적응을 하고 나서는 어땠나요? 부모님과 어린이집 문 앞에서 인사할 때는 잘 참고 헤어져도 아마 교실에 들어와서 조금만 속상한 일이 생기면 다시 엄마, 아빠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다 그립고 보고 싶고 그랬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나요? 네. 아, 집에서 챙겨온 애착 인형. 아, 네. 집에서 챙겨온 애착 이불을 꼭 끌어안았어요. 그럼 어땠어요? 맞아요. 마음이 좀 편안해졌을 거예요. 어, 그 애착 인형을 끌어안고 또는 애착 이불을 끌어안으면서 엄마나 아빠와 같이 있는 느낌이 들고 또 곧 나를 데리러 오신다는 그 약속도 생각이 나고 그러면 눈물이 멈추고 또 어린이집 선생님 말씀도 들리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낼 수 있게 되고 또 낮잠도 잘 잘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울면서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친구에게 이따가 엄마 아빠가 오실 거야, 걱정하지 마 하고 위로를 해주기도 했을 거예요.
옛날 옛날 예수님이 태어나실 무렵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 같아서 마치 엄마 아빠가 나랑 영원히 떨어져 있는 것 같아서 걱정되고 두려워했던 것처럼 그렇게 걱정되고 두려운 시간을 보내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매일매일 힘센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데 하나님은 어떤 도움도 주시질 않는 것 같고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요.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 또 매일매일 빼앗기기만 하는 사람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 또 몸이 아프고 그리고 또 많이 열이 나고 그래도 가족들이 돌봐주지 않고 버렸던 그런 버림받은 사람들, 그리고 아무도 어울려주지 않는 그런 외로운 사람들, 그 사람들은 세상에 혼자 있는 것만 같았어요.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졌지요. 그래서 아마 더 외롭고 더 힘들고 더 슬펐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바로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가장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고 간절하게 기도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외롭고 힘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너와 함께 하셔 라는 걸 알려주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느낄 수 있었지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셨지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또 만질 수 없어서 그런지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가 많았어요. 특히 외롭고 슬프고 힘들고 그럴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더 힘들어하고 더 슬퍼하고 더 외로워했지요. 특히 힘든 일이 있을 때 누군가 나를 괴롭히고 내 것을 빼앗고 나를 무시하는 상황에서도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렸어요. 그 사람들은 마치 어린이집에 영원히 혼자 남겨져 있는 것처럼 그때 그 아이처럼 슬퍼하고 또 부모님이 영원히 떠나버린 줄 알고 두려워하고 좌절했던 것처럼 두려워하고 좌절하고 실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보이지 않더라도 만질 수 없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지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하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과 함께 먹고 예수님과 함께 울고 웃고 또 예수님과 함께 끌어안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사랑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지요. 이렇게 외로웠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생각할 수 있었고, 또 슬퍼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아갔어요. 마치 어린이집에 먼저 적응한 친구가 아직 울고 있는 친구에게 부모님이 곧 오실 거야 라고 위로해 주시는 것처럼 자기보다 더 외로운 사람, 자기보다 더 슬프고 힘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먼저 만난 사람들은 그 사람들에게 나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더 슬픈 사람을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진심으로 사랑해 주었어요. 이렇게 먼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더 힘든 사람에게 나아간 그 사람들 덕분에 더 외로워하던 사람, 더 슬퍼하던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 하나님 사랑이 바로 이런 거구나 하고 느낄 수 있었지요. 사랑하는 벙커업 친구들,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어린이집에 처음 가던 날처럼 혼자 남겨진 것 같고 슬픈 그런 친구가 있나요? 바로 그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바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걸 그 친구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신 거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신다는 뜻이고, 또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과 모든 행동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 사실이 아직 와닿지 않는 친구가 있다면 성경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먼저 만난 좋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느끼는 올 한 해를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먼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을 느끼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난 후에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아간 것처럼 더 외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더 외롭고 더 힘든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우리 벙커업 선생님들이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고 느낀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외롭고 힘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항상 자기와 함께 계시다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